여전히 믿기지 않습니다. 선생님의 낮고 단단한 목소리가 지금도 어디선가 다시 들려올 것만 같습니다. 드라마 더 핑크하츠를 통해 선생님을 처음 뵈었고 그 이후로 선생님은 조용하지만 따뜻한 시선으로 항상 저를 지켜봐 주셨습니다. 선생님께서 무대에 서실 때 찾아뵈었던 연극 공연도 기억이 납니다. 공연 후 함께 식사를 하며 연기에 대해 담담하게 나누어 주셨던 대화 속에는 배우로 살아오신 긴 시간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작품 앞에서 제가 스스로 흔들렸던 시기, 선생님께 조심스레 여쭌 적이 있습니다. 선생님, 연기는 왜 할수록 어려운가요? 그때 선생님께서는 잠시 저를 바라보시고 특유의 담담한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임마, 지금도 나도 어렵다. 그 한마디는 제게 큰 위로이자 오랜 시간 마음을 지탱해준 가르침이었습니다. 수십 년간 연기해 오신 분도 여전히 연기가 어렵다고 말할 수 있다는 것. 그 솔직함과 겸손함이 저에게는 그 어떤 말보다 큰 위로이자 평생의 가르침이 되었습니다. 선생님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배우이셨을 뿐 아니라 연기 앞에서 끝까지 겸손함을 잃지 않고 스스로에게 질문하기를 멈추지 않았던 진정한 예술가셨습니다. 그리고 저에게는 배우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행동과 태도로 보여주신 가장 큰 스승이기도 하셨습니다. 선생님께 배운 마음과 자세를 앞으로의 작품과 삶 속에서 꾸준히 실천해 나가겠습니다.
작품 앞에서는 정직하게, 사람 앞에서는 따뜻하게, 연기 앞에서는 끝까지 겸손함을 잃지 않는 선생님께 부끄럽지 않은 배우가 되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는 선생님의 연기를 사랑해온 많은 후배분들과 선생님의 작품을 통해 웃고 울었던 대중의 마음이 함께 모인 자리라 생각합니다. 부디 편안히 쉬십시오. 저희 후배들은 선생님께 보여주신 마음과 선생님께서 보여주신 마음과 자세를 잊지 않고 이어가겠습니다. 선생님께서 걸어오신 긴 여정에 누를 끼치지 않은 후배가 될 수 있도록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깊이 기억하겠습니다. 선생님, 사랑합니다. 선생님의 영원한 팬클럽 회장 하지원입니다.
네.